부정선거의 실체 제1탄 디지털 선거 방식의 신종사기 수법 동원되다. 부정선거의 실체를 밝히려는 측에서는 재검표 과정을 통한 여러 증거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배춧잎 투표지, 빳빳한 투표지, 이마리 투표지, 간격이 일정하지 않은 투표지, 절단된 투표지, 인장이 일정하지 않은 투표지 등 수없이 많은 투표지들을 선거무효소송에서 소송 당사자와 변호인들 그리고 참관인들이 확인을 했습니다. 일부 용지들은 재검표 당시 스마트폰으로 찍힌 사진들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현재는 통가리까지 거론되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이런 부류들을 아날로그 선거 방식에서 확인할 수 있는 부정선거의 여러 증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보다 앞선 2020년 4.15 총선 당일 투표를 하고 개표장에서 발표한 개표 결과는 분명 4.15 총선 개표 결과가 정확히 반영이 된 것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투개표 결과를 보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결과였습니다. 사전투표에서는 더욱 이해할 수 없는 결과를 목도했습니다. 따라서 선거사상 유례없는 127건이라는 선거무효소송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후보자나 국민들이 뭔가 납득이 가지 않아 선거무효소송을 법이 정한 바에 따라 제기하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진행되는 선거무효소송을 주의 깊게 지켜보는 국민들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대법원 대법관들을 민주주의의 적이라고 규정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법정 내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공정하지 않은 재판의 진행 때문입니다. 대법관들이 대한민국 법과 원칙을 지키면서 재판을 진행하지 않은 결과 전국적으로 이 모든 사단은 대법원 대법관들이 가져왔다고 밖에 설명할 수 없습니다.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국가기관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국민에 대한 설득을 하고 이해시키려는 노력을 하는 것이 마땅한데 그러기는커녕 4.15 총선 이전부터 무리하게 선거의 자유방해죄라는 제목으로 사전투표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여러 국민들을 공직선거법 범죄자로 고발을 하여 법적 처벌을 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강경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현재는 그들이 지적한 내용은 선거의 자유방해죄로 성립하지 않는다면서 공직선거법 위반이 아닌 것으로 재판부가 판단했습니다. 지금부터는 부정선거 규명에 있어 중요한 포인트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내부의 불순 세력과 합세한 부정선거 세력 일당 그리고 비호 세력들은 디지털 선거 방식에 대한 신종 사기 수법으로 국민들을 혹세무민하고 있습니다. 이 자들은 선거에 있어 매우 중요한 비밀선거의 대원칙을 위반하여 부정선거를 저질렀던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 헌법이 규정한 비밀선거의 원칙과 공직선거법이 규정한 익명성의 원칙을 위반한 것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부정선거 세력 일당들은 어떻게 비밀선거의 원칙을 위반했느냐에 대한 실체를 폭로할 때가 되었습니다.